예전에 비해서 화장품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요, 테스트 성적서나 인증 완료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요. 또한 제품 사용 전과 사용 후에 주름 몇 퍼센트 감소나 탄력도 몇 퍼센트 증가라는 말도 흔합니다. 제 메일을 열어보면 임상시험센터에서 일주일에 서너 번 메일이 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열어보겠습니다. 안자극 테스트 300만원, 피부 자극 테스트 10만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마케팅하는 것인데요. 앞으로 그냥 거르시길 바랍니다. 또한 제품 사용 전과 사용 후에 주름 몇 퍼센트 감소나 탄력도 몇 퍼센트 증가라는 상세 페이지 내용 많이 보셨죠? 이것은 단순히 온습포만 얼굴에 대기만 해도 주름 몇 퍼센트 감소하고요, 탄력 몇 퍼센트 증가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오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은 팔아야겠는데 기존 마케팅으로는 한계가 있으니 화장품 회사들이 무리를 하는 것입니다. 아까 메일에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에 관한 내용도 있는데요. 이 내용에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낚시질 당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피부는 각질 제거 남용이나 이중 세안 등으로 세안할 때 물이 닿기만 해도, 그리고 화장솜이 닿기만 해도 고통을 겪는 예민 피부나 알러지 피부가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저자극성 화장품, 순한 화장품, 또 저자극성 테스트 완료라는 문구로 마케팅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런 문구를 보고요, 피부 자극 요인을 화장품 회사들이 잘 헤아려서 순하고 좋은 성분으로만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것도 그냥 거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는요, 기능성 화장품은 식약처에서 지정 고시한 원료를 사용해야 한다는 기준이 있지만 저자극성 화장품에 대한 기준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법에 저촉되지 않고요, 화장품 회사에서 마케팅하려고 만들어낸 것에 불과합니다. 피부를 자극하는 요소는 수없이 많은데요. 근데 몇 가지 자극 테스트만 거쳤다는 사실만으로 저자극이 실현될까요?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가 민간 연구소에 맡긴 테스트 결과를 어디까지 신뢰할 수 있을까요? 돈만 넣으면 나오는 커피 자판기와 같습니다. Non-comedogenic 화장품을 강조하거나 천연 화장품으로 마케팅을 했던 것을 거르는 것처럼 저자극 화장품이라는 문구를 쓰는 마케팅도 거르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화장품 사용하면 나만 자극 있고 뒤집어진다는 것은요, 남들에 비해 내 피부가 약해져 있던 뜻이거든요. 세안할 때 자극과 마찰을 줄이고 부드럽게 세안하시고요. 세안제가 결국 피부를 약하게 합니다. 아침만이라도 물세안이나 해면 세안하시고요. 각질 제거할 거 반으로 줄이시고요. 지금보다 좀 더 보습해 주시면 본인 피부가 튼튼해져서 화장품 사용했을 때 자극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